근심과 걱정을 내려놓는 부처님 말씀. 집착을 내려놓을 때 평안이 온다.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. 집착을 버리면 평안을 얻으리라. 불교에서는 집착하는 생각이 사라질까 두렵기 때문에 근심이 생긴다고 봅니다. 내려놓음이 곧 자유입니다. 지금 이 순간만 살아라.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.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삶이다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걱정의 대부분은 미래를 상상하며 생겨납니다. 모든 것은 변한다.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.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. 괴로움도 결국은 변하고 사라집니다. 이 사실을 알면 현재의 고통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마음이 괴로움의 주인이다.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는 된다. 마음이 괴로움을 만들고 마음이 평화를 만든다. 외부 상황보다 그것을 해석하는 마음의 습관이 더 큰 영향을 줍니다.
놓아주면 편해진다. 놓아주어라. 그러면 자유로워진다. 미움, 원망, 억울함 이 모든 감정을 손에 꼭 쥐고 있으면 스스로 무거워집니다. 손을 펴는 순간 가벼워집니다. 걱정은 우리 마음 속에서 자라나는 그림자입니다. 하지만 그림자는 빛을 만나면 사라집니다. 당신 마음 속에도 그 빛이 있습니다. 그 빛은 미소이고 감사이고 사랑입니다. 오늘 잠들기 전에 이렇게 말해보세요. 오늘도 괜찮았다. 내일도 괜찮을 것이다. 그렇게 하면 근심은 조금씩 사라지고 당신의 하루는 더 가벼워집니다.